육백삼십칠 일째네요. 맞아요. 어제 틸버성 먹고 끝냈지? 그러면 오늘의 시작은 군사 모집부터 시작한다. 오늘은 어제는 스와디아를 멸망시켰으니까 오늘은 백여를 좀 멸망시키는 쪽으로. 어우, 돈도 많이 없다. 아, 들어가세요. 어, 스와디아를 제가 멸망시켰습니다. 네, 성 두 개 남은 거 그냥 털어버렸어요. 군량 아직 많이 있고. 좀 팔까? 필요 없는 거. 이런 거 좀 팔자. 팔고. 이게 훨씬 좋네. 화살. 아, 데미지가 좋은데 이거? 이거를 한 발씩 더 줄까? 어디 보자. 음, 대삽이랑. 자, 하나 더 가져. 총 육십, 그럼 이렇게 되면은 육십사 발 되나? 이렇게 하면? 어, 얘는 창, 창이 없네, 얘는. 음. 그럼 얘는 그냥 두자. 제라무스 얘가 좀 애매해, 그게. 이게 스태프, <laughs> 지금 스태프 쓰고 있는데, 얘를 무기를 줘야 되나, 이거? 의사라 무기를 주기도 좀 그렇고. 와, 지능 이십이네. 딴 걸 좀 올려줄까? 이거 좀 놔, 놔두자. 포인트는 좀 냅두자.
야, 백이어 이거 뭐야? 나 백이어를 모집한 적이 없는데. 야, 꺼져. 어디서 잡종이. 그리고 얘네를 지금 중요한 거, 아, 케르지트 척후병이 제안을 수락했대. 거절. 널 원하고 있는 게 아니야. 넌 팔 거야. 나 허스칼을 원한다. 허스칼. 아, 뭐야. 산적 쩔어. 보이지도 않아, 저녁이라. 화살 쏘던데? 어디지? 이거 도적 좀 안 나왔으면 좋겠어. 너무 귀찮아. 아니, 노예 좀 팔겠다는데. 얘 팔고, 팔고. 아이고? 근데 이거 지금 허스칼 무조건 얻어야 돼, 허스칼. 허스칼이 지금 우리 그 노르드 애들이 배신한 애들이 있어가지고 막 상대 수비병 쪽에 이제 노르드 애들이 존나 많아. 거기에 뭐 어제 거를 보시면 아시, 아시겠지만 허스칼이 수비병으로 사십오 명이 있었어. 다 찼네? 여기도 허스칼이 있거든? 칼백성에? 보면 여기 허스칼 삼십 명 있어요. 여기 다 노르드야, 다 애들이. 그 세력은 케르지트인데 다 노르드야. 지금 애들이 배신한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유, 썩었네. 이거 훈제된 게 좋아. 군량은 뭐 치즈 이런 거 안 썩는 거.
케르지트가 좀 지금, 오, 케르지트 존나 세네요. 잠시만요. 케르지트가 지금 로도까지 먹고 있거든요. 야, 이거 케르지트 너무 크는데? 지금 거의 박빙이 노르드와 케르지트야. 이거 후에 가면은 이거 케르지트 노르드 이거 일 대일 하겠는데? 야, 이 새끼들 언제 이렇게 컸지? 나랑 케르지트랑 그렇게 마찰이 없어가지고. 그래도 나 허스칼 스물두 명 있어. 저는 노르드요. 제가 솔직히 거의 노르드를 키웠다고 할 수 있죠. 우리 누구랑 싸우니 근데? 백이어 왕국은 특별한 마치, 마찰이 없습니다. 최근 왕국의 문제로 마찰이 있었고 그것으로 인해 전쟁의 위험이 있습니다. 잠깐만, 백이어가 지금 성이 두 개 남았거든? 백이어 칩시다! 오늘. 지금 백이어 성 두 개 있어. 어제는 스와디아 성 두 개 털었으니까. 이거 애들이 갈수록 그 전쟁을 안 해. 초반에만 좀 하는 듯 싶더니. 여기는 올리 백이어네? 좋아. 여기가 백구십구 명 있고. 제가 한번 가보자. 노르, <laughs> 딱! <coughs> 딱 전쟁 선포했네! 뒤질라고 이 새끼들이. 일로 와. 잠깐만, 이거 다 노르드 애들 아니야? 야, 건더기다, 건더기. 야, 건더기 이 새끼 원래 노르드였는데? 이 새끼 배신했네. 건더기 잡어. 아, 배신한 새끼가 건더기네. 야, 국왕이 존나 건더기 챙겨줬는데. 뭐야, 이 새끼들 몇 명이야? 국왕 이백팔십육 명 데, 데리고 있어요. 어?
우리 질 것 같나? 우리가 질 것 같나? 우리가 질 것 같나? 정의 옴므 부대다. 따라와. 백십사 명 대 이백팔십칠 명. 지지 않는다. 사격 중지. 빨리 와. 너 뭐해? 일로 와. 일로 와, 이 새끼야, 일로 와. 괜히 깝치, 너 의사지? 괜히 깝치다 뒤져요. 보병 십오 전진. 궁병이구나. 보병 십오 전진. 십오 전진. 궁병 발사. 밀집해. 보병 밀집. 보병 밀집. 보병 돌격. 이 새끼들은 왜 여기 있지? 야, 이 새끼 지켜, 이 새끼! 다 죽여. 오지마, 우리 궁병한테 오지마. 야, 다 죽여라, 얘들아. 궁병 괴롭히네, 이 새끼가. 영주 잡았구요. 이 기, 기병들이 이거 우리 활병들만 노리네, 이거. 맘루크다. 한번 모집해야겠다. 일로와, 일로와. 보병 일로와. 보병 일로와. 저기 다 갔었네. 궁병 뒤로 가고. 돌격. 보병 돌격.
안 돼! 어, 여잔데? 죽여도 되나? 어이구. 잔인한 새끼들. 여자고 뭐고 없구만! 아, 그냥 전체 돌격 해야겠다. 야, 존나 많이 온다. 근데 나, 나 내려서 좀 싸워야겠다. 아이씨, 네. 석궁이다, 이거. 오호. 내 칼을 막아? 어디가? 이겼다! 이백 명 이겼다! 허스칼 두 명, 아. 조져! 대기한다. 대기한다. 보병. 십 호 전진한다. 진영 갖춘다. 진영 갖춘다. 보병 밀집해. 보병 밀집. 공병. 사격 중지. 보면 쏜다. 기다려. 쟤 보이긴 하는데. 다 기마병이야. 어, 쏴! 다 기마야, 다 기마야. 다 기마다. 지금 다 기사야, 저거. 얘네 백여 아니었나? 근데 왜 다 기사지? 십 호 전진. 보병 십 호 전진. 궁병들이 활을 못 쏘고 있어. 십 호 전진.
보병 돌격. 궁병 십 호 전진. 십 호 전진. 돌격해. 야, 이거 궁병 지켜야 되는데 이거 돌아서 오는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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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유, 우리 애들 다 죽는다. 끝냈네, 끝냈네. 조졌네 그냥. 이것만 잡으면 되는구만. 이거 맘루크야 이거. 저, 잡어. 어? 어? 좋아. 다 돌격해. 더 왔어, 더 왔어. 지원군 왔어. 내가 처리한다. 여자라고 봐주지 않아. 어? 아, 내 팔이 짧아. 뭐하니? 아, 허스칼 또 죽었네. 야, 한 명 뭐야? 야, 먼저 사, 야, 먼저 잡는 사람이 임자. 그게 나야. 저 새끼 쨘다, 쨘다, 쨘다. 도망간다, 저 새끼 도망간다. 잡아야 돼. 도망가, 도망가. 저 새끼 도망간다. 도망간다.
준마야 달려. 화살, 이 새끼 안 도망갔구나. 일로와. 마지막 할 말은? 없는 걸로. 어? 제법? 영주 세 명 있었네? 아씨, 수아디야. 저격병. 좋아, 업그레이드 다 할 수 있어. 이게 허스칼이 늘지가 않네. 이 새끼 존나 쫓아. 이백팔십육. 저거는 안 된다. 구강은 안 돼. 얘 왜, 왜 이렇게 많아? 얘는 이백 명, 이백 명씩 데리고 다녀. 여기부터 먹어야겠다. 드라무구. 뭐야. 아, 뭐야, 이 새끼. 백 명 가지고 우리 이기겠다고? 저희 청록색, 청록색이에요, 청록색. 밀집하시고. 대형 유지합니다. 돌격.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좋아. 아, 서로서로 도와줘. 도왔다, 도왔다. 보병. 대형 유지.
보병 대형 유지. 돌격. 미로찍님 한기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야, 어디가! 얘들아, 여기 큰 걸 봐야지, 이 미친. 이 숲을 봐야지, 남을 보내, 이 미친. 어, 다 잡아, 저거. 도망가잖아. 잡았어. 아. 아. 아, 이거 맞는 건데, 아. 와, 저거 맞는 건데, 아이씨. 하, 얘들아, 잡어! 가서 잡어! 쫓아! 한 명 부상. 야, 케르지트 얘네도 나랑 싸우냐? 잠깐만, 케르지트도 우리랑 싸워요? 아닌데? 왜 나한테 시비 걸었지? 다 나한테 오는 것 같아. 왜지? 전쟁도 아닌데 이 새끼 왜? 깝치다 훅 간다. 뭐 한번 해볼 티요? 에잇!